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 구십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 구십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오늘 또 한 번 S클래스 가져왔습니다. 뒤에 보시는 차량 에스 사오공 long body 네, 차량이 되고요. 어, 전에 올려드렸던 십일만 킬로와 다르게 이번 차량은 또 구만 킬로로 준비했습니다. 이게 연식과 뭐 키로수에 따라서 가격대가 많이 달라지는 S클래스지만요, 이번 차량은 연식은 고정시켜둔 상태에서 키로수만 좀 달라지니까 이런 것들로 조금 이 가격대 차이를 보시면 어떠실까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 판매할 수 있는 이 차량의 내용들 그리고 제원들 이렇게 정리해 드릴 텐데 그 전 내용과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좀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들은 다 알차게 보여드리겠지만 이번 차량의 정리들을 조금 더 빠르게 넘어가면서 이 판매 가격까지 빠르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차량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에스 사오공 똑같습니다. 뭐 long body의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뭐 포매틱 차량의 구삼삼구 차량 번호 되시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에 이천십구 년형이고요. 구만 킬로 적산거리를 나타내고 있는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뭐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습니다. 용도도 없는 차량으로 개인이 타시던 차량이 되었고요. 신차가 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 했었던 차량이죠. 일억 팔천 가까이 했던 차량인데 지금 신차는 더 비싸졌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고요. 자, 외관은 블랙과 블랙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삼천 씨씨의 브이식스 휘발유 진짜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 S클래스를 끄시는 데 있어서 부담이 되는 건 크기도 크기겠지만 뭐 씨씨에 대한 부담들 그리고 엔진에 대한 이 기통수에 대한 부담도 있으실 겁니다. 어, long body의 이 차별화된 느낌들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의 이 엔트리급 모델이지만 있을 게 다 들어간 모델이 되고요. 뭐 오십 토크 정도 되는 출력과 뭐 삼백육십칠 마력 이건 말씀드렸죠. 그래서 충분히 토크감과 마력수가 되기 때문에 운행하실 때에 답답한 부분들은 전혀 없을 트윈 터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 에스 사오공입니다. 사면줄의 라이트가 굉장히 예쁘게 빛나고 있죠. 지금은 제가 문을 잠궜기 때문에 지금처럼 에스코트 라이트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 옅어지면서 라이트가 꺼지는 형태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시간 조절이 되거든요. 아직까지 들어와 있는데 이런 것도 말씀드리고요. 앞쪽부터 말씀드리면 어, 앞쪽에 레이더 센서판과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는 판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 벤츠의 상징이 삼각별의 라이트가 위쪽으로 딱 올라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지금 살짝 꺼졌죠. 은은하게 꺼지는 형태들을 나타내고 있고요. 구삼삼구 차량 번호 앞쪽에 있는 범퍼는 오육공의 범퍼와 동일하게 휠도 동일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가서 이렇게 차량을 시동을 거시기 전에 문에 다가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파랗게 물드는 multi-beam 컬러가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multi-beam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가 정말 연산도 똑똑하게 잘 해내지만 오토 라이트를 썼을 때 이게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붙여주는 그런 약간 매트릭스한 느낌들까지 이 차량에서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십 인치의 휠로서 쓰여져 있고요. 앞쪽에는 런플랫의 이 피제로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단하게 좀 사용하실 수 있는데 약간 고속으로 달렸을 때도 안정성들이 분명히 있는 타이어니까요. 이런 것들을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길게 뻗어져 있는 라인들 아래쪽 가운데 이렇게 크롬 몰딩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풍스러운 느낌들까지 함께 나타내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생활 피피에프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보시면 좋겠고 자동으로 닫히는 형태의 옵션들까지 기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에스 사오공이고요. 자, 뒤로 가서 한번 또 라이트를 켜시게 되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오는 것도 되고요. 잠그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라이트가 깜빡이면서 꺼지는 형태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뒤로 가시게 되면 사오공 long body의 포매틱 차량이라는 걸 명시가 되어 있고요. 키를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아래쪽에 있는 라인에 가서 kicking 방식으로 이렇게 트렁크를 여실 수도 있거든요. 자동으로 열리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고, 안쪽 공간을 넓게 쓸 수 있는 에스 사오공의 차량입니다. 양쪽으로도 넓게 뚫려 있기 때문에 큰 짐들 실으실 수 있어서 부담감은 없으시고요. 물론 워낙에 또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의 시트감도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 넘어가거나 이 열이 넘어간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뚫려 있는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참조하셔야 될 것 같다 설명시켜드리겠습니다. 역시나 뒤에도 버튼이 있겠지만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 전 영상에서는 그냥 생략했던 부분인데 전동으로 닫히는 것도 kicking 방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런 S클래스의 느낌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가장 long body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short body는 뒤에 열이 좀 짧아지기 때문에 이 휠베이스가 짧아져서 뭔가 약간은 뭉툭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어, 롱 휠베이스는 이 비율이라고 할까요? 옛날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그 S클래스의 그 비율들이 정말로 잘 드러납니다. 앞쪽에는 정말 코가 길게 뻗어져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소음이 들어오지 않기 위해서 벤츠 엔진들은 앞쪽으로 좀 배치가 되어 있고요. 뭐 안쪽에 있는 공간들에 대해서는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마련되어 있고, 특히나 이 시트에 대한 착좌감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S클래스는 정말 타보신 분들에 대한 그 뭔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단골집 같은, 단골 메뉴 같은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이번 차량 뭐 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어, 위쪽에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고요.
어, 이 와이퍼 자체도요, 조금 더 칭찬을 드려야 되는 게 이 비전 루프라고 해서 이렇게 라이트에 좀 닦아내실 수 있는 와이퍼 날을 통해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날이 조금 더 비싸기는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그래도 뭔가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는, 물이 더 튀게 하지 않는 형태들을 나타내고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게 되면 문 손만 갖다 대면 열리긴 합니다. 손을 갖다 대면 열리시고요. 안쪽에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트에, 그리고 검정 시트의 느낌들을 함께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죽들이 상판을 감싸고 있고요. 버메스터 오디오와 위쪽에 스피커까지 당연히 빠지지 않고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젠틀맨 모드 기능 다 들어가 있으면서 버튼의 느낌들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크롬 라인들로 처리되어 있는 것들 확인이 되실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쪽에도 이렇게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동일하기 때문에 십구 년 차량들의 특징을 그대로 고스란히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역시나 핸들 조향, 차선 유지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빠져 있는 거는 적외선 카메라 버튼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오육공 차량에만 들어간다라는 거, 아, 오육공에도 안 들어갑니다. 오육공 말고 마이바흐 차량에만 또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겠고, 핸들 열선이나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크루즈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아, 시트 보여드릴까요? 시트. 시트는 요 정도 상태입니다. 주름은 있을 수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이게 또 특히나 워낙에 또 부드러운 가죽을 가지고 있는 시트다 보니까 보시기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말씀드렸고요. 천장의 선루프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고요. 자, 이번 차량은 키가 아쉽게 하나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안쪽에 유리막 코팅 보증서까지 챙겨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자, 이번 차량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 텐데 잘 안 씁니다. 안 쓰는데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넘어갈 것 되니까 제대로 한번 세우고 시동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이 지금 움직이죠? 움직이는데도 봉투가 떨어지지 않는, 핸들로서의 진동이 최대한 들어오지 않는 형태로서 갖춰져 있는 S클래스입니다. 역시나 고급은 고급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 이런 차량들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사실 부족한 부분들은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 S클래스를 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안 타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겁니다. 아, 나에게 S가 맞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신차가에 대해서 생각하신다면 저도 그렇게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중고차로 왔을 때 가격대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좀 경험해 보셔야 되는 시기가 되지 않나 라는 것들 조금 더 추천을 드리겠고요. 핸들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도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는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래쪽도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홈커버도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가죽으로 스티치까지 딱 박혀져 있는 것들이 S클래스답다. E클래스는 또 이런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가죽의 느낌도 홈커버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전체 키로수는 안 보여드리겠지만 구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당연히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는 거 말씀을 드렸겠고요. 속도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지금 가까운 근방에 있는 이 표지판들을 인식을 해서 지금은 여기가 삼십이구나, 육십이구나, 오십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나타내는 표지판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크루즈 버튼과 그리고 계기판에 조절할 수 있는 이 터치 trackpad가 여기 내장되어 있어서 여기 부분은 여기를 관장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trackpad는 오른쪽에 있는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이 차량 안에 들어가시면 이거 확인하셔야 되죠. 시트 요거 되는 것들, 다이나믹 시트나 마사지 되는 것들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작동이 되고요. 요게 모듈이 나가면 굉장히 비쌉니다. 이런 것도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다이나믹 시트도 마찬가지로 모듈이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마사지가 안 된다면 다이나믹 시트가 같이 안 되는 거 설명을 시켜드리겠고, 허리 받침대며 이런 것들이 아예 조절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뭐 시트 앞뒤 조절은 가능하니까 이런 것들 현혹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라이트 설명에 들어가시면 당연히 멀티 컬러가 적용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테마가 바뀌는 형태, 지금도 Red Moon이라고 제가 해놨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보시면 좋겠고, 뭐 예를 들어 온도 조절을 이렇게 차갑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고, 올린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온도 조절들이 동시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네, 도움이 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에어컨도 너무 시원하네요. 보시면 좋겠고요. 자, 내려가시면 또 시계 포인트와 당연히 column식의 기어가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다 나타나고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자율주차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원격 주차로 휴대폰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들어가 있겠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도 내장되어 있어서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열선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 겨울철에는 좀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도 깨끗한 상태들의 시트를 보실 수 있겠죠. 여기 주름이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는 원래 있는 주름이거든요. 이런 것들 꼭 확인하셔서 차량 구매하실 때 도움을 받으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당연히 통풍 시트 양쪽 뭐 뒤까지 전부 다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가 개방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앞쪽에는 크게 열려지고요. 뒤에는 닫혀져 있지만 그래도 sunshade만 이렇게 개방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답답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썬루프를 열게 되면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각도 조절을 통해서 바람이 들이치는 것들, 공명음들 많이 줄여는 이런 S클래스의 노력들이 계속해서 뭔가 은근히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면서 차량에 대한 혜택들 받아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열에는요, 지금 타시기 전에 보이는 이런 sunshade, 통풍 열선 시트, 시트 조절 부위들, 버메스터 오디오, 그리고 리모컨이 또 한 번도 안 쓰신 <laughs> 이런 비닐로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이거 리모컨이 하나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여기 딱 끼울 수 있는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고요. 자, 안쪽에 시트도 말씀을 드리면 이런 상태입니다. 이거는 원래 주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원래 주름이고요. 이런 데도 거의 원래 주름이 상태이고, 요런 결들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큼지막한 것들은 주름이 될 수 있겠는데 워낙에 이런 형태가 어, 주름이 보이는 형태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시트를 움직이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상태는 훌륭하다. 한번 오셔서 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 건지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실내 한번 타보도록 하면, 자, 일단 조명을 켜놨기 때문에 위로 보이시는 은은한 조명들, 그리고 거울들, 그리고 옷걸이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사실 이거 잘 안 쓰시죠. 옷걸이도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도 옷걸이가 따로 있고요. 코트걸이나 옷걸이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모니터도 작동이 되고 있고, 모니터도 깨진 부분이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도 포존의 에어컨이 되기 때문에 양쪽의 온도 조절을 따라올 수 있다는 것도 이 차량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씨디 체인저도 들어가죠. 그래서 디브이디 플레이어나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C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거잭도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 이번 차량은 역시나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죠. 통풍 시트를 틀어놓으시고 시트 조절 레버보드를 이렇게 누르셔서 최대한 누울 수 있는 것들, 혹은 이 앞에 있는 버튼들을 누르셔가지고 앞좌석에 있는 시트를 쭉 미실 수 있는 형태들도 버튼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뒷좌석만의 상석감들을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통풍 시트가 있어서 사실 이 바람이 조금 더 들어가는, 이렇게 빨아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열감들을 최대한 줄여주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상당히 요것만 틀고 있어도, 혹은 일 단만 틀고 있어도 정말 시원하다라는 느낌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는 차량인데요. 이제는 S클래스가 패밀리카 용도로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혜택 많이 받으시라는 부분들을 많이 노출을 시켜드리니까 판매 가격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판매되는지, 그리고 조금 이런 시기에 저희들 조금 더 할인을 더해서 부담 없는 그런 차량의 가격대로 한번 말씀드리니까요. 어떤 차량의 판매 가격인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번 차량도 역시나 뭐 일억 칠천팔백만 원 정도 했었던 에스 사오공 롱바디의 포매틱 사륜구동 차량이었습니다. 삼천 씨씨라고 하는 부담 없는 씨씨로 세금도 저렴하게 연비도 오육공보다는 조금 더 낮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실제로 운행을 해봤을 때, 어, 장거리를 탔을 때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정도는 충분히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연비 효율성들을 가지고요. 물론 도심에서는 조금 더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팔 킬로미터대 이렇게 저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평이하게 운전하는 스타일인데 밟으시는 분들은 뭐 육 킬로미터대까지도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이런 것들로 조금 이제 운전 스타일에 맞춰서 이용하시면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 가격 궁금하실 테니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심카의 이번 차량 판매가는요, 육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할 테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연락 주시고요. 어, 구만과 십일만 이렇게 두 대가 차량이 있습니다. 사오공 차량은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지만 사실 많은 개체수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 눈이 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또 깨끗하게 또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특히나 이번 차량의 장점은 이 완전 무사고의 기준이지만 보험 이력도 한 건도 없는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고요. 계속해서 이런 S클래스 칠 시리즈 에이 팔도 한번 가져올까 합니다. 이런 것들, 그리고 뭐 suv 큰 차량들, 그 다음 고급 세단들 이런 것도 많이 판매할 테니까 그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면서 성실하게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